혹시 대통령 관저 공사 참여하셨나요?
아, 예.
어떤 공사 참여하셨는지.
인테리어 공사하고 증축 공사요?
언제 그러면 착공이?
근데 이거 왜 카메라는 왜? 좀, 아니, 초상권도 있고 이런데. 아니, 불법으로 좀 촬영하시는 거예요? 지금? 얘기하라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저는 깜빵 가고.
공사 자체가 일주일 만에 하기 어려운 공사거든요. 불법적인 일들이.
이것을 시공할 능력이 없는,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굉장히 꼬인 거죠.
왜 김건희 여사와 친분이 있는 그것도 자격이 안 되는 곳에 수주가 됐을까?
아, 리모델링? 어, 내가 아는 업체가 있어. 여기 주면 되겠네라고. 근데 하다 보니까 현행법 위반 사유가 발생이 하는 거죠.
네, 대표님 계시죠?
연락 주고 오셔야지 갑자기 오시면은. 보이스피싱 아니죠? 조사받았대나 뭐 그랬다는 것 같던데요.
아, 감사원 말씀이시죠?
감사원 조사 받으신 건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딱 대통령 배우자인 김건희 씨 앞에서만 멈춰 있거든요.
모든 질문은 한 칼럼에서 시작됐습니다.
이 한남동 대통령 관저 증축공사 무자격 업체 진행 관련된 보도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이십일 그램 이 회사가 그런 자격이 안 돼요. 해서 어느 회사하고 한 건지 자료를 좀 제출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대통령 관저 증축공사 계약 관련 자료 아시죠? 그 요청했는데 왜 안 주세요?
아, 그 자료는 국가 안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자료이기 때문에
김건희 씨가 대표로 있던 코바나 콘텐츠 전시 포스터의 후원업체라 안 주시는 거로 봐도 됩니까?
자, 이광희 의원님 잠깐만요. 의사진행 발언은.
과연 요구 자료들은 다 제출됐을까요?
아니요, 저희가 기한을 주고 자료 요청을 했는데 그 기한 내에 자료가 오지 않았고,
이상민 장관에게 자료 제출 요구를 했는데요. 심지어는 그러면은 우리가 찾아가겠다 그랬더니 찾아오는 것도 못하게 할 정도로.
등기부 등본상 대통령 관저는 주거동 이 층에 약 열네 평을 증축했습니다. 하지만 이십일 그램이 취득한 실내 건축사업 면허로는 인테리어 공사만 가능하고 증축공사는 할 수 없습니다.
실내건축 공사업은 흔히 말하는 인테리어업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수준을 넘어서는 증축공사에 대해서는 실내건축업 면허만 가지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자코메티의 지금 이런 지금 미술에서의 시장 가격은 전 세계를 통해서 가장 비싼 작업 작품이에요.
기억을 상기시켜드리면 이십일 그램이라는 업체는 김건희 여사가 코바나 컨텐츠를 운영할 당시 주관한 전시회에 후원업체로 이름이 올려진 곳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그램의 대표 김모 씨가 김 여사의 추천으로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초청된 사실도 보도된 바 있습니다. 어쨌든 김 여사와 관계가 있어 보이는 이십일 그램, 도대체 증축공사는 누가 한 걸까요? 증축공사 자격이 없는 이십일 그램이 불법으로 했을까요? 아니면 공개되지 않은 다른 업체가 했을까요?
작전을 고려해서 그
비밀을 풀기 위해 시간을 이 년 전으로 돌렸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공관을 한남동 그 공관을 이제 하나 쓰기로 했는데 그 공관을 또 리모델링하고 필요한 경호 시설 하는데 이십오억.
행안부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과 칠월 일일 이십일 그램과 두 번에 걸쳐 모두 십사억 삼천육백만 원의 대통령 관저 인테리어 공사의 수의 계약을 체결합니다. 윤 대통령이 말한 이십오억 예산의 절반이 넘는 금액입니다. 제작진은 조달청 나라장터에 공개된 자료를 통해 대통령 관저 이전과 관련한 비용을 정리했습니다. 여기에는 관저 인테리어 공사 십사억 삼천여만 원, 인테리어 설계 감리용역 팔천오백여만 원 등 총 십칠억 이천여만 원이 사용됐습니다. 편성된 예비비의 약 육십팔 점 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곳 어디에도 증축과 관련된 업체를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조달청 자료는 필요시 비공개로 처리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죠.
국가계약법 시행령 제구십이 조 이에 보면은 국가안보 등에 관한 사항에 있어서는 비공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이전 정부부터 계속 조달청을 통해서 계약을 해왔던 일이에요. 그런데 이 정부 들어선 이게 국가 안보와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비밀 유지가 되어야 한다고 한다면 이거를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도대체 김건희 여사가 하는 모든 일은 다 국가 안보와 관련된 일입니까?
그럼 다른 곳의 증축업체와 관련된 계약 자료가 남아있지 않을까? 제작진은 취재 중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공사에 참여한 업체의 리스트를 확보했습니다. 그곳에는 조달청에 공개됐다 삭제된 다누림 건설을 포함 많은 비공개 업체들의 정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도 관저공사와 관련된 업체는 이십일 그램 한 곳만이 확인됐습니다. 그러나 제작진이 확보한 자료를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습니다. 이 자료 역시 정부가 보안상의 이유로 비공개한 업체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과연 대통령 관저 증축은 누가 했을까요?
제작진은 증축공사에 대한 질문을 하기 위해 이십일 그램을 찾아갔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저 한겨레 신문사에서 나왔는데요. 대표님 안 계시나요? 아, 오늘 안 들어오시나요?
대표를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김모 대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한겨레 신문사인데요. 예, 그 저희 관저공사 관련해서 좀 몇 가지 여쭤보려고요.
네, 드릴 말씀 없습니다.
예, 아니 그 딴 게 아니라
연락이 끊겼습니다. 대통령 관저공사의 주무부처인 행안부 정부청사관리본부에도 물었습니다.
대통령 관저가 이제 증축이 됐던데 증축공사를 이십일 그램이 했나요?
그거는 지금 정보 공개가 어려운 부분입니다. 다 비공개로 지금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업체가 있나요?
모든 게 지금 비공개 부분이어서.
모두에게 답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작진은 취재 중 인테리어 업계에 명의도용을 한 불법 증축이 관행처럼 벌어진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좀 부끄럽지만 저희 업계 관행입니다. 비일비재합니다. 인테리어 업자가 증축을 포함한 오만 가지 공사를 진행하고 나중에 신고나 허가를 할 때 다른 업체와 계약한 것처럼 서류를 작성해서 신청을 하거든요.
일단 명의대여나 명의도용에 대해서는 많이 일어나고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인테리어 업체가 통으로 수주를 받는 거예요. 시공은 할 수 있죠. 그냥 불법 시공은 할 수는 있지만 인허가를 통과하지는 못하니까 가능한 업체의 명의만 대여해서 서류만 제출을 하는 거죠.
명의도용은 현행법상 명백히 불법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그램이 공사를 하고 명의를 빌려 신고했을 가능성도 있지만 증축공사만 따로 정상적으로 수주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국가안보상 가장 중요한 시설인 대통령 관저를 불법으로 증축했다는 건 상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그램이라는 회사는 일종의 인테리어 업체입니다. 대통령실 관저를 증축을 하면서 이 회사가 본인들이 그냥 진행을 했다고 한다면 건설산업기본법 위반을 하는 거죠.
명의 도용이냐 정상적인 공사냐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진실을 알기 위해 증축을 한 업체를 찾아야 했습니다.
그 안에 과- 그 인테리어를 보니까 굉장히 심플하게 돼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주 그 장식이 없는 미술관 같은 데 들어간 느낌이에요. 거의 미니멀리즘으로 해놨더라고요.
오.
대통령 관저는 보안상의 이유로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관저 증축을 한 업체를 찾아야 할까요? 제작진은 전 변호사의 인터뷰에서 힌트를 얻었습니다.
일단 증축을 하려면 시장, 뭐 군수, 구청장에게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관저공사의 경우에 그 용산구청장에게 허가를 받아야 되고,
행안부도 안 주는 자료를 구청에서 줄 리가 만무하죠. 그래서 제작진은 용산구청 홈페이지를 뒤지고 또 뒤졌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엑셀 파일을 발견했습니다.
주소지 용산구 한남동 칠이육 다시 사구일, 증축면적 사십오 점 오삼 제곱미터, 등기부 등본상 주소, 증축 면적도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설계 감리업체도 조달청에서 파악한 업체와 동일했습니다. 단 하나, 시공업체만이 우리가 알고 있던 이십일 그램이 아닌 A업체로 되어 있었습니다. 드디어 베일에 쌓여있던 업체가 등장했습니다. 증축이 가능한 종합건축공 면허를 지닌 이 업체는 제주도에 있는 회사였습니다.
제주도에 있는 업체가 굳이 관저공사까지 한다는 것이 과연 적절했을까? 왜냐면 이게 입찰을 받으면 문제가 되질 않죠. 근데 수의계약으로 콕 찍어서 만약 그 업체를 줬다면 그것은 의문이 되죠. 멀리 있는 굳이 제주도에 있는 업체를 한다? 그거는 비용 발생도 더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상한 것이 또 있었습니다. 착공 처리일이 팔월 이십구일로 되어 있었습니다. 즉, 구청에서 이날 공사를 시작하라고 한 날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구월 오일 이전에 사용 승인이 난 것으로 보이는데 일반 아파트 한 채 크기인 사십오 점 오삼 제곱미터가 단 일주일이 안 돼서 증축이 된 셈입니다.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착공 처리일 팔월 이십구일이면 이날 이후부터 공사해야 하고 이날 전에 했으면 해당 공사는 불법입니다. 그리고 등기부 등본상 구월 오일로 증축이 명시됐는데 그럼 일주일 안쪽의 시간이 생기는데 물리적으로 십사 평 증축을 일주일 안쪽으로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정확한 증축 가능 기간을 파악하기 위해 한 건축사무소의 도움을 받아 대통령 관저의 증축 공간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숨겨진 증축 공간, 비밀의 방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국토지리정보원의 이천구 년 위성사진과 구글어스를 통해 현재 위성사진을 비교해보니 증축 공간이 명확히 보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다른 전문가들에게 자문을 구했습니다.
증축은 면적이 증가하므로 철거 및 바닥공사, 외벽공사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 위성사진들을 대조해서 봤을 때 늘어난 약 십사 평의 공간은 일주일 동안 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공사 자체가 일주일 만에 하기 어려운 공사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불법적인 일들이 의심이 듭니다.
제작진은 대통령 관저 의혹과 관련해 자료 제출을 요구한 의원들에게 취재 내용을 알려주고 이 사안을 어떻게 보는지 물었습니다.
라는 가정을 해서 뛴다면 간단한 것 같아요. 이십일 그램이 전체적인 공사를 다 진행을 했고 어쨌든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등록이 돼 있는 업체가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명의를 도용을 해서 허가를 받은 것이 아닌가라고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십일 그램 자체가 무자격 업체였었기 때문에 증축공사를 그것도 일주일 만에 하는 과정에서 면허를 대여해 준 그런 업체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이 든다는 거죠.
이처럼 다수의 전문가들은 일주일 만에 열네 평의 증축은 불가하다는 답을 줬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각급 보안시설에 해당하는 대통령 관저에 대한 공사를 명의도용을 통한 불법 공사로 단정 지을 수는 없었습니다.
제작진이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이 업체는 대통령실 공사에도 참여했습니다. 그만큼 저력이 있다는 뜻일까요? 일주일 증축의 비밀을 풀기 위해 직접 업체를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제주도의 한 작은 마을에 위치한 A업체 대표를 직접 만나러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대표님이신가요?
뭐 때문에?
아, 한겨레에서 왔는데요. 혹시 대통령 관저 공사 참여하셨나요?
아, 예, 예. 확인했어요.
어떤 공사 참여하셨는지,
음, 뭐 인테리어 공사하고 뭐 건축, 증축 공사요?
언제 그러면 착공이 들어가셨는지.
근데 이거 왜 카메라는 왜?
제가 멘트
초상권, 아니, 초상권도 있고 이런데, 이거 뭐 불법으로 지금 촬영하시는 거예요?
이십일 그램이 그동안 대통령 관저 공사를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네.
증축공사 정상적으로 하셨으면 공사 기간 정도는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정상적으로 계약을 했고 뭐 정상적으로 공사를 마무리했어요.
그럼 착공 신고가 언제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아니 뭐 제가 뭐 굳이 그것까지 뭐 그렇게 뭐 얘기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혹시 증축은 어느 부분을 하셨나요?
증축을 어느 부분을 아니 그 옆에 조그맣게 했어요. 뭐 크게 크게 한 건 아니고요. 네. 조립식으로 옆에 조금 조그맣게 뭐 창고처럼 이렇게 지었어요. 아. 뭐 그냥.
저희가 그냥 말씀을 드리면 착공 처리일이 팔월 이십구일로 돼 있고,
이거는요 보안사항이어서 우리도 네. 이런 거를 얘기해드리고 싶어도 네. 네. 얘기하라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저는 깜빵 가고 이쪽에서는 뭐 대통령실이나 뭐 그쪽에서 얘기하라고 그러면 할게요.
어, 저희가 좀 여러 건축사들한테 자문을 구했는데 일주일 안에는 십사 평이 증축이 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인테리어까지 하셨다고 하니까 인테리어까지 같이 하려면 그건 더 오래 걸리는 문제라고 해서, 그래서 제가 계속 공사 기간을 여쭤보는 거거든요.
네. 아 우리가 그 좀 긴급공사에서 우리가 어 실제적으로는 뭐 조금 뭐 미리 가서 좀 한 것도 있어요.
착공 처리일 팔월 이십구일이면 이날 이후부터 공사해야 하고 이날 전에 했으면 해당 공사는 불법입니다.
언제 가서 하신 거예요, 그러면?
뭐 내부적인 거라서 뭐 그거를 제가 뭐
계약은 최소한 몇, 언제 하셨는지는 좀 몇 월 달에 하셨는지 좀 알 수 있어요?
아유 그 그것까지 제가 뭐 딱
정확한 날짜가 나와야 저희는 또 이게 실제로 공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리고는 그게 계약서보다 먼저인 건지 나중인 건지 이런 것도 이제 좀 확인해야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더 이상 제가
그럼 그냥 이대로 그냥 보도는
아, 예, 예.
뭐, 뭐, 그러니까요. 뭐 제가,
네.
결국 공사 기간에 대한 정확한 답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실제 서류상 명시된 일주일의 공사 기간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 관저공사 설계에 참여한 다른 업체를 찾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겨레에서 온 김도성 피디라고 하는데요. 사장님 혹시 안 계실까요?
안 계세요. 네. 어... 다음에 한번 오시는 게 나- 연락 주고 오셔야지 갑자기 오시면은 저희가.
예, 저 이 대표님이시죠?
네네.
재작년에 그 대통령실 관저공사 관련된 것 때문에 좀 취재차 거기가 보니까 일부 증축을 했던데 관저가 그
그거는 이제 건축사.
쪽만 따로 하죠. 아, 그거는
건축사에서 하는 거예요. 저희는 신축이든 증축이든 오게 되면 저희는 안에 그 전기 설계라든가 소방이라든가 이런 그런 것만 설계해주는 업체예요.
음, 예, 예.
그렇군요.
그 제, 근데 죄송한데요. 이거 보이스피싱 아니죠?
마지막으로 제작진은 대통령 관저 증축을 포함한 모든 것을 설계 감리하고 알고 있는 건축사를 찾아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혹시 건축사님 혹시 지금 계시나요?
아, 네네. 지금 계세요. 여보세요?
예, 그 건축사님이시죠?
네.
예, 그 대통령 관저 공사 관련해서 좀 여쭤보려고 좀 전화를 드렸어요. 관저 그 인테리어랑 이런 거 설계 담당하셨나요?
지금 제가 방금 보이스피싱을 당해서 좀 말씀드리기가 힘들어가지고 다음에 전화 주시겠어요?
아, 아,
저희, 아니, 지- 저희가 근데 이거 증축을 하셨잖아요. 어쨌든 이 증축이 그 일주일 만에 할 수가 없는데 그 착공 처리일이랑 그 등기부등본상 보니까 일주일 안쪽으로 공사가 됐더라고요.
제약성의 경우들이 있어서 해당 내용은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결국 아무런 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대통령 관저 불법 공사 의혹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증축 의혹이 이십일 그램의 무자격 불법 공사 의혹이라면 이와 비슷한 사례가 또 있었습니다. 바로 이십일 그램이 무면허로 전기공사를 수주했다는 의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인테리어 업체가 관저 공사를 하면서 주변의 전기를 무단으로 사용한 사실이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이십일 그램은 전기공사 업체에게 부과된 위약금을 대신 부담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십일 그램이 공사 현장의 주 공사업체인데 전기공사업자가 공사를 할 수 있도록 기반 조건을 갖추지 못한 책임이 있어 위약금을 납부한 것이다. 모두가 다 그렇게 한다. 그것이 원칙이다. 불법 하도급을 준 것이 아니라 별도의 계약이 맺어져 있다. 라고 했습니다.
전혀 말이 안 되죠. 이십일 그램은 전체 공사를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전기공사업을 동시에 갖고 있어야 돼요. 몇 번 강조했지만 이십일 그램이라는 업체는 실내건축 공사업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을 책임질 수 있다는 거죠. 대통령실에서 별도 계약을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별도 계약을 했다는 거는 이십일 그램과 상관이 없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근데 왜 거기서 오백만 원을 대신 내줍니까? 그건 말이 안 되죠.
대통령 관저 공사를 둘러싼 여러 불법 의혹들, 이런 일들은 왜 발생하는 걸까요?
저도 잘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제가 볼 때 이제 아, 리모델링? 어, 내가 아는 업체가 있어. 여기 주면 되겠네라고 이렇게 그냥 쉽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근데 하다 보니까 증축 부분도 들어있고 뭐 전기공사 부분도 있고 다른 부분이 막 들어있다 보니까 현행법 위반 사유가 발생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인허가 사항에서 통과를 못할 것 같으니까 부랴부랴 이런 식으로 형식만 맞추는 별도 계약을 통해서 진행한 것이 아닐까 의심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굉장히 꼬인 거죠. 이십일 그램은 애초부터 이것을 시공할 능력이 없는 곳이라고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기공사처럼 이번 증축도 진행 과정에서 국가가 자꾸 뭐를 도와주려고 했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다.
대통령 관저 불법 공사 의혹이 사실이라면 관련된 여러 주체들의 위법이 확인되고 그에 따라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소관 상임위 위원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볼까요?
왜 김건희 여사와 친분이 있는 그것도 자격이 안 되는 곳에 수주가 됐을까? 국가의 예산을 투입하는 데 있어서 그 기준과 근거가 불명확한 상황에서 진행이 됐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명백한 국정농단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수도 없이 좋은 건설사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건설에 참여한 곳들이 많은데 왜 무리해가면서 이십일 그램이라는 업체를 딱 찍어서, 특히나 여기에 김건희 여사가 관여가 돼 있는 문제라고 한다면, 누군가가 국가 시스템을 넘어서는 일들을 했다면 이게 최순실 씨가 했던 것보다 오히려 더 심한 거죠.
취재 내용을 종합하여 행안부와 대통령실에 질의를 했습니다.
국가안전보장 사안이기 때문에 저기 확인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실은 제작진의 질의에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일 그램의 수의계약부터 이상한 증축, 그리고 명의도용 의혹까지 대통령 관저공사는 이처럼 풀리지 않는 의문투성입니다. 참여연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공사에 대해 감사원에 국민감사를 청구했습니다. 그런데
감사 결과를 특히 국민감사를 육 차 동안 연장한 건 아마 저희가 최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최초이자 유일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감사원이 일반적인 감사 시스템이나 행태에 비춰보면 납득할 수가 없는 일이죠.
감사원은 어디까지 조사했을까? 제작진이 취재 과정에서 접촉한 업체 중엔 감사원의 조사를 받은 곳도 있었습니다.
담당 우리 소장이 있어요. 그 소장이 뭐 조사받았대나 뭐 그랬다는 것 같던데요.
조사를 무슨 말씀이세요?
아, 감사원 말씀이시죠?
감사원.
그랬나? 뭐.
혹시 그 감사원 조사를 받으셨나요? 저희가 또 가봤는데 어, 거기서도 이제 감사원 조사를 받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받았습니다.
아직 감사 진행 중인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진행 중인 상황에 대해서 확인을 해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감사는 이루어지는 듯한데 최근 감사 결과 발표는 왜 미뤄졌을까요?
어, 감사 내용을 봤는데 이건 뭐 사실상 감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걸로 봐도 무방할 정도로 부실한 상황이어서 최재 감사원장조차도 그냥 이대로 넘기기에는 도저히 약간 감사원장으로서 면이 안 선다고 판단했던 것 같은데 이대로는 감사 끝낼 수 없다라는 취지로 이제 이야기가 됐었고 아마 감사위원회에서 이제 그 취지가 받아들여져서 한 차례 더 연장이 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감사위원회의 심의 과정에서 감사 결과가 부실하다거나 엉터리라는 평가는 이뤄진 바가 없습니다. 세부 사항에 대한 사실관계 등을 보다 명확히 확인 보완한 후 추후 다시 심의하기로 의결한 것입니다.
대통령실이나 대통령 배우자가 관련된 사건이 아니라면 이럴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의문이 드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딱 대통령 배우자인 김건희 씨 앞에서만 멈춰 있거든요.
그 관저 이 층 증축이 됐죠. 뭐,
리모델링 공사를 한 것으로는 알고 있지만 증축은 처음 들어봤습니다.
네.
대통령 관저 불법 공사 의혹, 이 의혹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럼 비서실장님께 질문 드릴, 질문 드릴게요. 주식회사 이십일 그램이라고 하는 회사가 실제 필요한 면허도 없이 무리하게 광속으로 수의계약을 받았고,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된 보안 공사를 못해서 뭔가 대형 건설사가 들어와서 추가 공사를 진행했던 건 아니냐는 의혹이 있는데. 그럼
어쨌든 잘 아시다시피 의원님, 대통령 집무실 및 관저는 각급 국가 중요 시설로 엄격한 보안과 관리가 수반되는 곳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